반갑습니다. 최재권의 어른학교 최재권입니다. 잘책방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 제가 이런 제목 잡아봤어요. 내가 있는 세, 내 세상에서 일 등은 이미 내가 아니다. 내가 업무적으로 일 등을 하고 싶겠지만 사실 내가 업무적으로 일 등이어서 승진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이미 나는 업무적인 일 등을 할 필요가 없는 위치에 가 있다. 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된다. 정도가 맞지, 않, 맞지 않을까요? 자, 그럼 내려보겠습니다. 직원의 성장을 돕는 팀장이 될 것이다 라는 거 저 선언이고요. 나는 쇄빙선이다. 나는 해보지 않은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겠죠. 직원들이 이미 익숙한 문제는 이거는 직원분들의 몫입니다. 팀원의 몫이라고 얘기하면 이미 익숙한 문제가 아닌 것들이 바로 팀장인 저의 문제겠죠. 그래서 이런 것들, 나는 쇄빙선이 될 것이다. 안전한 경로를 만들어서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이미 익숙한 문제로 만들어줄 것이다. 나는 익숙하지 않은 문제를 그렇게 만들어주는 사람이 되겠다. 직원분을 계속해서 격려할 것이다 라고 적어놨고요. 세상에서 내가 내 일을 제일 잘하는 사람이 될 수 없죠. 우리 이미 알고 있잖아요. 한때는 그랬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안 된다. 해서도 안 된다. 이런 얘기를 드려보고 싶습니다. 실무에서 손을 놓은 사람이 어떻게 똑같은 역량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? 우리 어쩔 수 없습니다. 자신감이 처음에는 있었다가도요, 점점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안 그런 게 더 이상하지 않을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안 그런 게 더 이상하겠다. 분명히 더 그렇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볼게요. 나보다 더 뛰어난 기량을 갖고 있는 분에게 그냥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그분이 혹시 도움이 필요하다면 그분한테 도움을 드리면 됩니다. 다 내가 하는 건 아니다. 이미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 게 됐다. 직원분들이 각자 원하는 방식으로 저는 도움을 드리고 싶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고요. 각자 원하는 방식들이 있죠. 나를 좀 알려달라고 정말 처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티칭을 해드려야 됩니다. 하나씩 보여드리고 직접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코칭을 해드릴 수도 있죠. 어느 정도 된다 하면은 그럴 수도 있고요. 또 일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. 일에 관련된 그런 장애물을 없애드리는 그런 상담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또는 멘토가 되어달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. 각자의 실력과 현재의 환경에 맞춰서 도움을 드리면 되겠습니다. 항상 함께하는 분이 아님을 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. 우리 정말 만병의 근원이라고 볼까요?
만병이죠. 우리 진짜 스트레스 엄청 받잖아요. 사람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 어쩔 수 없다고 저도 생각합니다. 특히 아 제가 진짜 바보는 아닌데 사람이 부정적인 얘기에 항상 끌리잖아요. 끌린다에 끌린다. 부정적인 얘기에 끌릴 수밖에 없거든요. 아. 아 근데 내가 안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려고 해도 한번 머릿속을 맴도는 부정적인 얘기는 어쩔 수가 없어요. 계속 나를 좀먹게 됩니다. 그런데 어쩔 수 없죠. 이거를 제가 뭐라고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다 없애드리겠습니까? 안 되는데 그래도 이런 말씀은 혹시나 드릴 수 있어요. 항상 함께하는 분이 아니다. 언젠간 이 사람이랑 떠날 것이다. 그래서 백 번 중에 한 번이라도 제 얘기가 도움을 드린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제 목표는 그거예요. 백 번 중에 백 번 저도 안 돼요. 누구도 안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백 번 중에 한 번이라도 제 이 얘기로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직업 또는 직장에서 만난 관계는 항상 졸업이 있다고 생각을 해 주십시오. 독립이 있는 관계다. 우리가 정년이 있거나 정년이 아니어도 퇴직이 있잖아요. 이 관계가 되면 우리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 관계가 됐을 때 여기를 우리가 졸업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고요. 다른 말로 이 위 다음을 생각해서 독립의 시점에 라고 얘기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항상 이런 시점은 있다. 영원히 만날 것 같지만 종-, 졸업하고 독립하면 서로 만나기 힘이 들어요. 제가 뭐 선배냐 후배냐 이렇게 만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관계로 만날 수 있겠지만 잠깐이더라고요. 잠깐. 진짜 한 일 년, 이 년 정도 전화 드릴 수 있으면 진짜 가까운 사이였다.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퇴사하고 나서 무슨 연락을 합니까? 일, 이 년이라도 연락하면 진짜 대단하게 가까운 사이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최재권의 어른학교죠. 최재권의 어른학교 잘책방 여섯 번째 이야기를 드려봤습니다. 제가 또 매일매일 쓰고 있거든요. 매일매일 제가 팀장으로서 책임자로서 배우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같이 한번 공유하는 시간을 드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